지하철 신분당선 청계산 입구역 2번 출구로 나와 직진합니다. 오른쪽에 주차장이 있는데 5분마다 100원, 평일에는 하루 주차료 5,000원입니다. 주말에는 일찍 오지 않으면 기다릴 수도 있죠. 만차일 경우 주변에 다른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400m쯤 걸어오면 원터골 입구 굴다리가 나옵니다. 하산길에 여기서 장을 보는 여성분들이 많죠. 굴다리를 나오면 바로 등산로 입구입니다. 청계산의 매력은 괜찮은 음식점과 등산용품점이 많아 하산 후에 한 잔 걸치거나 쇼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아침 겸 점심을 먹고 출발합니다. 오늘 산행은 생태보전지역 쉼터와 길마재 쉼터를 거쳐 매봉에 오른 다음 지도에 표시되어 있지 않은 석기봉 망경대에 오른 후 다시 매봉으로 돌아와 옥녀봉을 거쳐 계곡길로 들어서 원터골 입구로 하산하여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약 10km, 5시간 반에서 6시간 정도 걸립니다. 200m 올라온 지점에 있는 갈림길에서 왼쪽은 매봉 가는 길이고 오른쪽은 옥녀봉 가는 길인데 나중에 하산할 길입니다. 안내 표지판이 잘 되어 있어 길을 잃을 염려는 없습니다. 매봉 방향만 보고 가면 되죠. 매봉에 이르는 2.9km 대부분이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다 할 전망도 없죠. 지루한 계단이 이어지기 때문에 산행의 묘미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는 지하철역에서 가깝고 등산로가 잘 정비되어 있으며 입구에 맛집들이 즐비하기 때문일 겁니다. 눈에 띄는 단점은 매봉으로 가는 주 등산로에 하산한 사람들까지 몰리는 바람에 주말에는 길을 비켜줘야 할 만큼 붐빈다는 것이죠. 길마재 쉼터에는 작은 정자와 함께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조금 아래쪽에 있죠. 계단이 끝나는가 싶으면 또다시 계단입니다. 그래서 깔딱고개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옥녀봉에서 매봉으로 오르는 길도 마찬가지죠. 매봉을 700m 앞두고 오른쪽에 옥녀봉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옥녀봉에 들렀다가 하산할 예정입니다. 사람을 피해 촬영하는 바람에 한산해 보이지만 오늘도 주말이라 많은 사람들이 청계산을 찾았습니다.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
매봉을 눈앞에 두고 다시 계단이 시작됩니다. 나무 계단이 끝나면 돌 계단이 기다리죠. 돌문바위 앞에 도착했습니다. 바위를 세 번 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돌아서 손해볼 건 없죠. 나도 따라 돌아봅니다. 조금 더 가면 충혼탑 갈림길이 나오는데 1982년 특전교육단 훈련 중 공군 수송기가 청계산 기슭에 추락하여 53명의 꽃다운 젊음이 숨졌다고 합니다. 당시는 전두환 시절이라 크게 이슈화되지 않았던 듯 합니다. 매바위에 사람들이 가득하군요. 바로 위에 있는 매봉도 사람들로 만원입니다. 오늘의 최종 목적지는 청계산 정상인 석기봉 망경대. 표지판에 적힌 이수봉 방향을 따라 이동합니다. 저 앞으로 석기봉이 보입니다. 석기봉 정상은 군 시설물이 자리 잡고 있어 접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군 시설물 바로 옆에 있는 망경대는 오를 수 있죠. 여기서 오른쪽이 망경대로 가는 길입니다. 하지만 조금 올라가면 등산로가 폐쇄되었다는 안내판이 나옵니다. 나중에 그 길로 내려오기로 하고 석기봉을 돌아 망경대로 향합니다. 매봉에서 이수봉, 국사봉으로 가는 길이 무척 순하고 아름답습니다. 청광종주를 하던 사람들이 걷는 길이죠. 성남 늪길 쉼터에서 성남 방향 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군부대로 물자를 나르는 도로인데 그쪽으로도 망경대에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왼쪽 작은 길로 가다 보면 부대 건물이 나오고 그 옆으로 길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망경대로 가는 길입니다.
손글씨를 써놓은 표지판 뒤쪽으로 갑니다. 바위를 걷는 것이 부담스러우면 우측에 우회로가 있습니다. 위로 올라서면 전망 좋은 조망터가 있죠. 서울대공원과 관악산 방면이 보입니다. 등산로는 군부대 철조망을 따라 이어집니다. 길은 좁고 매우 미끄럽습니다. 이곳을 올라서면 망경대로 오르는 길이 있습니다. 망경대는 이 표지목 오른쪽 뒤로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는 각별히 조심해서 오릅니다. 다행히 로프가 매어져 있군요. 바위에 오르면 조망이 확 트입니다. 관악산과 서울대공원 방향이 한눈에 들어오죠. 뒤로 군 시설물이 있습니다. 망경대에서 내려와 매봉으로 돌아갑니다. 아까 보았던 표지판을 만났습니다. 이제 매봉 부근이 한산해졌군요. 매바위도 북적이지 않습니다. 대기하는 사람이 없어 성남 방향 전망을 보고 가겠습니다. 지옥의 계단을 내려갑니다. 올라올 때 보았던 옥녀봉 가는 길입니다. 이것도 올라올 때는 깔딱고개죠. 철쭉 터널이 인상적입니다. 옥녀봉이 보입니다. 옥녀봉을 800m 남기고 원터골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옥녀봉을 400m 남긴 지점에도 원터골로 내려가는 길이 있죠. 옥녀봉에 갔다가 되돌아와 하산할 길입니다. 옥녀봉에 도착했습니다. 정면으로 관악산이 보이는데 지금은 안개가 끼어 뿌였습니다. 400m 지점으로 내려와 하산합니다. 옥녀봉으로 가는 길은 편안하고 부드럽습니다. 가족끼리 혹은 연인끼리 산책하기 좋은 코스죠. 사실 청계산의 매력은 매봉보다 옥녀봉에 있는 것 같습니다. 쉼터와 편의시설도 놀라울 만큼 잘 갖추어져 있죠. 원터골 입구까지 1.1km 남았습니다. 쉼터에서 쉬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정말 편안해 보입니다. 진달래 능선에서 내려오는 길입니다. 아까 매봉으로 올라갔던 길과 만나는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계단 지옥은 예상했지만 청계산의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었던 산행이었습니다.